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 오늘도 바로 차 앞에서 그냥 시작합니다. 이 차는 바로 공개를 해줘야 아시죠. 이 차량 bmw x6, 지난번 제가 리뷰해드린 GLE 쿠페 대항마입니다. 이 차량 또 그냥 차량 아닙니다. 30D보다 무려 또 가격이 훨씬 비싼 40i M팩 차량, 외관 미네랄 화이트, 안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귀하기 어렵다는 레드 시트, 그 차량을 제가 한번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요즘 정말 너무 바쁩니다. 지금 뭐 제 재생 목록 들어가시면 이번 달에 올린 영상만 제가 몇 개인지 모르겠고요. 제가 정말 다 출고했고, 지금 이렇게 리뷰하랴 출고하랴 계약하랴, 정말 몸이 한 3개라도 모자란 2월 달인데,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도 뭐 아주 팍팍 늘진 않더라도 꾸준히 늘어가고 있고 이렇게 판매도 되고 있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감사드립니다. 또 이 차량 진행하신 고객님께서는 30대 후반의 개인 사업자 대표님이신데요. 또 이렇게 x6 40i 한번 구해달라고 또 요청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화이트에 레드 원하셨죠. 근데 명절 전에는, 그러니까 1월 달에는 차가 없었는데 2월 달라서 이제 차가 좀 어느 정도 풀리고 일부 색상에서는 그 할인도 좀 많이 생겼는데요. 지금 이 차량 경우도 할인 있다가 살짝 말씀드리겠지만 조금 받았습니다. 이렇게 프로모션도 있고 x6 40i M팩의 화이트에 레드 차량, 오늘 이 차량 빠른 출고해드린 만큼 제가 또 내외관 간단 리뷰 해드리고 막판에 프로모션 알려드리고 또 이쁘게 작업된 썬팅이나 이런 서비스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바로바로 빨리빨리 Let's get it 해보시죠. 이 차량 x6 40i M 스포츠 패키지 차량가 와 1억 2천, 거의 GLE 쿠페와 거의 비슷한 가격입니다. 3000cc 가솔린이에요. 이거는요, 가솔린에서 출력이 되게 높습니다. 340마력. 하지만 토크는 조금 낮죠. 또 이 차량 가솔린 때문에 연비가 8km가 좀 안 됩니다. 그래서 한 7.6 정도 나오는데, 뭐 가솔린이라서 연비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굉장히 정숙하고 부드러운 질감으로 다양한 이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차. 이거 모두 바꾸면 팝콘도 터진대요. 그래서 이 차량 또 원하시고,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싸죠. X 시리즈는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출고도 많이 했어요. 제가 뭐 X6 30D부터 X6M까지 모든 트림을 다 출고해봤고요. 지금 이 차량도 40i인데 뭐 앞모습 보시면 일단은 kidney grille부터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뭐 여기 안에는 브리드론 아이오닉 글로우까지 탑재해 있어서 이번에 모양이 많이 바뀌었죠. 이 모습 때문에 과거 구형의 그런 모습을 다 벗어던지고 새로운 디자인으로 또 탈바꿈한 X6입니다. 헤드라이트 또한 안에 레이저, 이거는 이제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있는 게 가장 또 백미죠. 40i이기 때문에 레이저 라이트 들어있어서 너무 멀리까지 비춰주는 시인성에 안에는 이렇게 예전 5 시리즈에 들어간 주안 주행등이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아마 이 모델 페이스리프트 되면은 이번에 신형처럼 니은자로 바뀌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는 M팩이기 때문에 안에 이렇게 M parts가 달렸는데 구멍을 좀 막혀 있어서요. 그냥 모양으로 두툼하게 밑에 여기까지 다 범퍼로 스포티한 M 스포츠 패키지를 적용되어서 안에 전면적인 모양이 이 본닛과 더불어서 굉장히 스포티하고 볼륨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GLE 쿠페를 여러 대 출고하면서 리뷰를 하면서 이 GLE 쿠페 라인을 말씀드렸는데 이번 이 X6 라인도 뒤지지 않죠. 앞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여기 정점을 여기서 쭉 내려가는, 여기서 마지막으로 쿠페형으로 쫙 내려가는 이 모습이 GLE와는 확실히 또 비슷하면서도 대조되는 이 부분이 딱 그 BMW 특유의 모습을 보여주고 전반적인 쿠페 모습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옆모습도 보시면 역시 M팩을 인증하는 이 M 레터링과 air breather가 있는데 여기 또 그냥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막혀 있고요. 하지만 휠은 진짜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M 버전의 휠, 컨티넨탈 타이어에 21인치 휠을 장착해서, 야, 이 5Y 스포크 이거 정말 M팩 휠은 예술입니다. 안에 M 브레이크 캘리퍼, 이거 그냥 색깔만 이런 게 아니고요. 정말로 성능이 좋습니다. M 스포츠 서스펜션과 M 스포츠 캘리퍼, 이거는 M팩이라고 해서 좀 더 고성능이기 때문에 가격이 그래서 더 비싼 겁니다. 괜히 비싼 게 아니에요. 자, 뒷모습 한번 보시면 이 뒷모습 라인이 또 장난 아닙니다. 제가 X6 리뷰할 때마다 이렇게 제 힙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hip up된
아, 안 돼!
굉장히 근육질에 볼륨감 있는 이 뒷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 옆에서 봐야지 이 굴곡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데요. 그리고 테일 램프 또한 일자는 아니지만 안쪽보다 크게 이 바깥쪽까지 이어지는, 얇게 이어지는 요 라인도 뭔가 X7이나 그리고 7 시리즈 모양을 본 듯한 그런 모습, 그리고 X4와 굉장히 비슷한 모습, 확실히 패밀리 룩을 조금 쿠페형에는 적용한 그런 모습입니다. GLE의 머플러가 짝퉁이었다면 M팩의 머플러는 진짜입니다. 안에 진짜 들어가 있고요. 듀얼 락 딱 돼 있고 이 부분의 디퓨저 또한 다른 모양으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SUV를 리뷰할 때마다 꼭 보여드리는 이 트렁크, 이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면요, fastback 스타일로 끝까지 또 올라가는 모습은 GL이랑 비슷하고요. 안에 공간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예, 여기 지금 하나도 없는데 지금 이 용품들은 나중에 이제 택배로 배송되기 때문에 제가 안에 다 빼놨고요. 깊숙하게 들어간 이 공간은 뭐 그래도 웬만큼의 짐을 다 적재할 수 있고, 이 하단 부분에도 공간이 상당히 지금 스페어 타이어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 일반적인 물품들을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X6 실내 한번 또 들어왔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또 중형 SUV에 또 일단 들어오면 편합니다. 여기 뒤에 받치는 이 등받이의 느낌도 편하고요. 전반적으로 운전자에게 편리한 이 스티어링 휠 느낌과 그리고 눈에 확 들어온 이 버추얼 콕핏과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전반적인 인테리어는 확실히 BMW도 요즘 느낌과 세련됨을 추가하였습니다. 최근 제가 리뷰하면서 도어 트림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이 차량은 40i M팩 차량이기 때문에 바우어 앤 윌킨스가 아니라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야, 나왔습니다. 드디어 레드 시트. 아, 이 감성 도어 트림부터 이 가죽, 이거 40i니까 이거는 이제 버네스카 가죽이죠. 예, 그리고 또 이 카본 무늬의 패턴까지 전반적으로 도어 트림부터 예, 또 깔끔함과 차량의 이 스펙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실내를 보시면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옆으로 이 꼼꼼한 이 가죽 대시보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요. 또 이 기하학적 카본 목각 느낌의 이 대시보드 트림, 그리고 나왔습니다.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실내에서 계속 있었습니다. 강렬한 레드 시트 어떻습니까? 물론 뭐 모카가 제일 일반적이긴 한데요. 화이트의 레드 조합, 이거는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고요. 이 강렬한 레드, 뭐 어떤 사람은 조금 질릴 수도 있다 이런 말을 한 분이 있는데, 또 강렬한 또 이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레드 시트 너무나 좋아하십니다. 또 이 차량에는 뭐 열선 통풍 다 돼 있고요. 두툼한 이 버네스카 가죽의 느낌도 아주 고급스럽고, 여기 안에 크리스탈 기어 노브까지 전체적으로 차의 인테리어가 확실히 여기 BMW도 본인만의 스타일을 딱 구축해 놨습니다. 저 차량의 2열에 한번 들어왔습니다. 제가 구형 X6 한번 타봤는데 X6는 솔직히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뒷좌석이 조금 이 헤드룸 대비 이 reclining 된 게 조금 각도가 앞으로 돼 있어서 조금 약간 바짝 세워져 있는 그런 느낌은 뭐 조금 아쉽습니다. 뭐 아이들이 타기에는 불편함이 없지만 일반 성인이 장거리를 갈 때는 뭐 상당히 이렇게 눕거나 좀 자기에는 조금 불편한 예, 그런 사이즈고요. 3존 에어컨, 앞에는 뭐 충전 단자 등도 있고요. 대신에 뭐 가죽의 느낌은 좀 안에 푹 파묻혀져 있어서 안에 푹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은 편하고 legroom도 넉넉합니다.
자, 정말로 간단하게 내외관 너무 짧은 시간에 살펴보느라 이렇게 겉만 이렇게 핥은 느낌이지만, 하지만 이 정도만 봐도 정말 차를 구매하기 위해서 아마 많은 부분을 느꼈을 겁니다. 솔직히 뭐 기능 시승기야 뭐 다른 유명 유튜버분들이 하는 것도 많으니까요. 저는 실제 이제 차량을 제가 출고해 드리는 거, 뭐 이거 빨리 출고했지 않습니까? 명절 지나고 2월 안에 지금 출고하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실제 차를 구입하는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바로 프로모션이죠. 요즘 색상에 따라서 2월 말 기준입니다. 말 기준. 이제 3월 초가 되면 또 줄어들고요. 다시 3월 말이 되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미리 한 중순경 문의하셔서 출고 딱 직전에 많은 프로모션을 제가 받게끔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도 화이트에 레드인데 600 받았습니다. 맨하탄의 레드 이런 거 700, 800 나오고요. 뭐 레드 이런 거는 1000만 원도 나옵니다. 하지만 그냥 1000만 원까지 해주던데요. 그냥 이런 말씀은 이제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딱 어느 정도 색깔이나 시트 그리고 딜러에 따라서 그 부분은 많이 다르니까 일단 저한테 따로 문의시면 제가 최대한 프로모션 맞추고 원하는 색상 맞추고 제가 중간중간 조합을 최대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모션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서비스도 말씀드려야죠. 솔라가드 프리미엄 틴팅인 티타늄, 그리고 블랙에 화이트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의 티타늄 계열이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 생활보 PPF 이런 듬뿍듬뿍 서비스도 저 김 팀장이 전부 다 챙겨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이거 진짜 보시고 실제로 한번 문의시면 제가 여러분께 바로 출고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빠르게 출고 원하시고, 아니 화이트의 모카가 좋다, 화이트의 블랙, 뭐 블랙의 모카 원하시는 조합 다 저한테 문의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빠른 출고 빵빵 서비스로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계속된 출고 그리고 리뷰로 인사드리는 저 김 팀장, 여러분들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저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